아니, 미안하다.
진짜 야, 한다원. 돈 없어?
없는데.
우리가 가지고 오라 했잖아. 우리가 만만해? 하, 진짜 개빡치네.
진짜 어이가 없네. 야, 가자.
한다원 키 겁나 작아.
너무 거슬려.
야야, 매점이나 가자.
누가
야야, 다들 조용하고 지금 중간고사 3일 남았으니까 다들 공부 똑바로 열심히 잘 해라.
네.
간다.
선생님, 저 드릴 말씀이 있어요.
어? 아, 그래? 무슨 고민이라도 있어? 쌤이 다 들어줄게. 가자. 왜? 뭐 힘든 거 있어?
그 황채원, 차나원, 전수빈이 자꾸 돈을 뺏는 것 같고 키가 작다고 놀리면서 자꾸 또 따돌리는 것 같아요.
응. 아, 진짜? 다원아, 많이 힘들었겠다. 너무 걱정하지 말고 선생님이 잘 해결해 줄게. 야, 니네가 다원이 돈 뺏고 놀렸니?
아니요.
아니긴 뭐가 아니야. 야, 니네 다원이 괴롭혔던 증거들 다 있어. 니네 계속 이대로 가다가는 학폭 가해자 되는 거야.
저희 생각이 짧았던 것 같아요. 죄송해요. 반성하겠습니다.
다원아, 그동안 우리가 너 괴롭힌 거 진짜 미안해. 생각 없이 굴었던 것 같아. 다신 안 그럴게. 미안해. 미안해. 미안해.
감사합니다.
학교 폭력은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
안 돼.
반성해.